푸시킨 원작의 스페이드의 여왕 3부작 첫 번째 시간입니다.
스페이드 여왕은 감추어져 있는 불길함을 의미한다. 카드놀이는 근위병 장교인 나르모프의 집에서 열렸다. 긴긴 겨울밤은 어느새 지나가고 새벽 5시에야 밤참이 들어왔다. 돈을 딴 사람들은 입맛이 돌아 맛있게 먹고 잃은 사람들은 텅 빈 노름판에 맥없이 앉아 있었다. 그러나 샴페인이 들어오자 분위기는 한층 활기를 띠어 모두가 대화에 참여하였다. 주인인 나르모프가 물었다.
자, 어때 수린? 자네 좀 땄나?
<laughs> 또 이랬어. 난 재수가 없나 봐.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도 늘상 치기만 하니.
게르만은 어때?
한 손님이 공병장교인 게르만을 가리키며 물었다.
저 친구는 평생 트럼프를 잡아본 일도 없고 노름이란 걸 해본 일도 없다네. 그런데 아침 5시까지 줄곧 우리가 노름하는 걸 구경하고 있지 않나?
노름이 무척 하고는 싶은데 이런 위험한 사치 때문에 밥값을 희생할 처지가 못 되니 그렇지.
게르만이 이렇게 대꾸하자 톰스키가 나서며 말했다.
게르마니아 독일 사람이고 원래 치밀한 사람이라 별로 놀랄 것도 없지만 정말 괴상한 사람은 우리 할머니라니까. 안나 페도로브나 공작부인 말이야.
아니 왜? 뭐가 어쨌길래?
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왜 우리 할머니께서 노름을 안 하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상할 게 뭐 있나? 80살 잡수신 노파한테 노름이라니.
<laughs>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내가 얘기를 해줘야겠군. 60년 전에 우리 할머니가 파리에 가셨을 때 일이야. 할머니의 등장은 파리 시내 큰 화제거리가 됐지. 이 모스크바의 비너스를 보려고 마차 꽁무니를 쫓아다니는 사람들도 있었다니까. 그 당시에 여자들은 흔히 트럼프의 일종인 페아로를 했다는데 할머니는 어느 날 궁전에서 오를레앙 공작이란 사람에게 상당히 많은 돈을 잃었다나 봐.
아이고 저런.
근데 할머님은 어느 유명한 남자와 친분이 좀 있었다네.
유명한 남자?
누군데?
자네들 생제르맹 백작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겠지? 방랑하는 유태인이란 소문도 있고 불로장생약도 가지고 있다는 자 말이야.
사기꾼이란 사람도 있지만 어떻든 간에 그는 신비에 쌓인 인물이었지. 게다가 무척 점잖은 용모와 상류 사회인다운 몸가짐을 지닌 사람이었어.
그래서
아니, 그치와 조모님이 만나셨대?
조모님은 그자가 거금을 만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눈치채고 한 번 만나자는 쪽지를 보냈지. 그자는 곧 할머님을 찾아왔다네.
전 이제 모든 희망을 선생님의 우정과 친절에 걸고 있습니다.
돈은 빌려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인께서는 빚을 갚으실 때까지는 안심하고 발을 뻗고 잘 수 없을 것이니 부인을 이보다 더한 고통 속에 몰아넣고 싶지는 않소이다. 제게 다른 수가 있습니다.
전 돈이 한 푼도 없어요.
돈은 필요 없습니다. 자, 들어보십시오.
그러더니 비밀 한 가지를 가르쳐주더라네.
젊은 노름꾼들은 점점 귀를 쫑긋거리고 톰스키의 말을 들었다. 톰스키는 파이프를 물어 한두어 모금 빨고 나서는 다시 말을 이었다.
그날 밤 할머니는 베르사유라는 트럼프 도박장에 나타나셨지. 할머니가 돈을 잃었던 오를레앙 공작이 물주였다네.
배가 왜 이래 맨날 이거. 아.
할머니는 돈을 가져오지 못한 것에 대한 변명을 하고 나서 자리에 앉아 패에 끼셨지. 그리고 카드를 석 장 골라 연달아 걸었는데 카드 석 장이 모두 이겼걸. 그래서 빚을 다 갚았다는 거야.
이야, <laughs> 정말 대단한 우연인데. 어?
헤이, 카드에다 표시를 해놨겠지.
아니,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아, 그럼 자는 세 번이나 연속적으로 이길 수 있는 할머니가 전번엔 그 방법을 잊어버려서 돈을 왕창 잃었었다는 말인가? 에이, 말도 안 되네.
그렇지.
자자자, 내 말을 들어봐. 우리 조모님은 아들이 모두 넷인데 모두가 상습 도박범이란 말이야. 그런데 그분들에게나 내게나 어느 누구한테도 조모님은 그 비밀을 가르쳐주지 않으셨단 말이지. 근데 노름에서 수백만 루블을 탕진하고 빚에 쪼들려 죽은 차프리스키 씨가 소리치한테 30만 루블을 잃은 적이 있었는데 할머니가 무슨 까닭인지 차프리스키 씨한테는 동정이 갔던 모양이야. 그래, 죽을 때까지 다시는 노름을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고 나서 조모님이 카드 석 장을 알려줬대.
그래서 이겼대?
이겼대? 이겼대?
차프리스키 씨는 소리치 집에 다시 나타나 노름판을 벌였지. 그리고 할머니가 가르쳐주신 석 장의 카드에 차례대로 돈을 걸었는데 첫째 카드에서는 5만 루블을,
5만 루블? 5만 루블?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모두 이겨 결국엔 자기가 처음에 잃은 것보다 더 많이 땄다는 거야.
아유, 이야기도 좋지만 이젠 좀 자야겠는데. 벌써 6시가 다 돼가네 그래.
아우, 진짜 벌써 그렇게 됐네.
동이 트기 시작했다. 젊은이들은 술잔을 마저 비우고 뿔뿔이 헤어졌다. 노 백작 부인은 탈의실 거울 앞에 앉아 있었다. 하녀 셋이 시중을 들었다.
아휴, 젊은 시절 아름답던 그 모습은 다 어디 가고 웬 늙은 할망구가 거울 앞에 서 있구나.
백작 부인은 자기가 조금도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했다. 그런데도 젊은 날의 습성은 아직도 고스란히 남아서 부지런히 70년대의 유행을 따랐고 60년 전과 똑같이 많은 시간을 화장대 앞에서 보냈다. 창가에서는 그녀의 양녀인 젊은 여자가 뜨개질을 하고 있었다. 톰스키가 방에 들어오면서 인사말을 건넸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리자베타 양도 잘 있었나요? 저 근데 할머니, 뭘 좀 여쭤보고 싶어 왔습니다.
뭔데?
제 친구 한 사람을 할머님께 소개하고 싶은데 금요일 날 무도회에 데리고 와도 괜찮으시겠어요?
그러렴. 그런데 너 어제 에레스카야 댁에 갔었니?
아, 예. 정말 재밌었어요. 5시까지 춤을 췄으니까요. 야, 에레스카 양은 정말 예쁘던데요.
하, 예쁘다고? 하긴 넌 혹하기 쉬운 성미니까. 그럼 에레스카 양의 할머니도 만났겠구나.
그분은 이미 7년 전에 돌아가셨는데요, 할머니.
톰스키가 어리둥절해가지고 대답하자 리자베타가 머리를 들어 청년에게 눈짓을 했다. 톰스키는 동년배들의 죽음에 대해선 이야기하지 않기로 한 것을 깨닫고 입술을 깨물었다. 백작 부인은 극히 냉담하게 그 소식을 받아들였다.
죽었다고. 그걸 난 몰랐구나.
백작 부인은 하녀들을 데리고 몸단장을 마저 끝내기 위해 병풍 뒤로 들어갔다. 톰스키와 리자베타만 남았다.
소개하겠다는 친구가 누구예요?
나루모프란 사람인데 그분을 아십니까?
아, 군인이에요? 민간인이에요?
군인이죠?
공병대 말이죠?
아니요, 기병이에요. 왜 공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처녀는 웃으면서 대답은 하지 않았다.
톰스키,
할머니가 병풍 뒤에서 불렀다.
새 소설책 하나 갖다 줘. 요즘 나온 건 빼고. 예를 들면 주인공이 아버지나 어머니 목 졸라 죽이지 않고 또 물에 빠진 시체가 나오지 않는 그런 소설 말이야.
요즘엔 그런 소설 없어요. 미안해요, 할머니. 저 그만 가볼게요. 리자베타, 실례합니다. 아, 저 근데 왜 나루모프가 공병대에 있다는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는 자리를 떠나버렸다. 리자베타 이바노브나 혼자 남았다. 리자베타는 일손을 놓고 창밖을 내다보았다. 이윽고 젊은 장교 한 사람이 길모퉁이에 나타났다. 리자베타의 얼굴에 홍조가 지나갔다. 이때 백작 부인이 옷을 차려입고 들어왔다.
리자베타, 마차 불러라. 드라이브를 좀 하자.
리자베타는 수트를 치우기 시작했다. 백작 부인이 악을 썼다.
얘야! 넌 귀가 먹었니? 당장 마차 차비 못할까?
곧 가요.
처녀는 조용히 대답하고 방을 나갔다. 하인 하나가 들어오더니 톰스키 알렉산드로비치 공작이 보낸 책 한 권을 백작 부인에게 전했다.
공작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줘. 리자베타! 리자베타! 너 어딜 가니?
외출 차비하려고요.
얘야, 시간은 얼마든지 있다. <clears throat> 여기 앉거라. 이 책을 좀 크게 읽어라.
리자베타는 책을 들고 읽기 시작했다.
왜 좀 더 크게 못 읽니? 얘, 너 졸리니?
백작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왜 여기 계십니까?
집어치워라! 과연 걸작이로구나. 톰스키 공작님께 도로 갖다 드리고 마차 차비를 하렴.
마찬 준비됐어요.
리자베타는 길밖을 내다보며 말했다.
근데 넌 왜 옷도 아직 안 입었니? 항상 널 기다려야 하는 게야. 지겹다, 지겨워.
리자베타는 자기 방으로 달려갔다. 2분도 채 못 되었는데 백작 부인은 사납게 악을 썼다.
리자베타! 리자베타!
리자베타가 외투에 모자를 들고 들어왔다.
이제야 나타나는구나. 그런데 왜 그렇게 차려입고 야단이니? 누굴 홀리기라도 하려고 그러는 게야? 날씨는 어때? 바람이 몹시 부는 것 같던데.
전혀 바람은 없습죠, 나리 마님. 아주 고요합죠.
마부가 대답했다.
정말인가? 창문을 열어보게.
예, 마님.
자, 바람이 불지? 바람도 찬바람이야. 리자베타, 마차 타고 싶지 않다. 오늘은 드라이버 하고 싶지 않구나. 리자베타, 그 화려한 몸치장도 아무 소용없게 돼버렸구나.
이 무슨 따분한 생활이람.
정말 리자베타는 불쌍한 존재였다. 단테가 말했듯이 남의 빵을 먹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고 남의 집 현관의 계단을 디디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신분 높은 노파의 가난한 양녀만큼 의존의 서러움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리자베타! 리자베타 어디 있는 게야?
백작 부인은 본심은 나쁘지 않았다. 사교계에서 항상 떠받들여져 버릇이 나빠진 여자가 으레 그렇듯이 변덕이 심하고 인색했으며 차가운 이기주의에 빠져 있었다. 부인은 지금도 사교계의 모임이면 어디든 빠지지 않고 무도회마다 옛날식 화장과 몸치장을 하고는 노구를 이끌고 나타나서 한 귀퉁이에 앉아 있었다. 그 모습은 흉측해 보이기까지 했다.
어머나, 백작 부인 아니세요?
여전히 아름다우시네요.
그러게요.
손님들은 정중한 인사를 건넸지만 그뿐 아무도 그녀를 거들떠보진 않았다. 집에서도 하인들은 제 마음대로 놀았고 서로 다투어 주인의 재산을 빼돌리기에 바빴다. 리자베타는 이 집에서 백작 부인한테 시달리는 유일한 여자였다.
리자베타, 설탕 낭비하지 말아라.
그는 소리를 내며 책을 읽어야 했으며 작가의 모든 실수에 대해 책임을 져야 했다. 그녀는 백작 부인의 산책에 따라다녀야 했으며 날씨와 포장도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했다. 그러면서도 상류사회의 처녀들과 똑같이 몸단장을 해야 했다. 리자베타의 사교계에서의 위치는 비참한 것이었다. 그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를 거들떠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무도회에서도 남자들이 별로 없을 때만 춤을 출 수 있었고 부인들은 화장을 고치려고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으레 리자베타의 팔을 붙드는 것이었다.
어머, 예, 제주.
리자베타 말이야.
자기가 무슨 상류사회 사람인 줄 아나 봐?
그러게.
왜 참.
리자베타는 신경이 날카로울 대로 날카로워져서 자기가 서 있는 자리가 바늘방석처럼 괴롭게 느껴져 주위를 휘둘러보며 구원자를 열심히 찾았다. 그러나 그녀가 만난 청년이라곤 죄다 타산적이고 경박하고 거만하였고 조금도 친절을 베풀 줄 몰랐다. 그들이 거들먹거리며 찾아다니는 그 왈패 같은 계집애들보다야 그녀가 몇백 배나 아름다웠지만. 그녀가 멋없이 크기만한 객실에서 도망쳐 나와 장롱과 낡은 침대와 거울이 있는 자신의 허술한 방 안에서 통곡하고 운 적이 몇 번이었던가.
푸시킨 원작의 스페이드의 여왕 1부를 마치겠습니다.